자, G93번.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은 한 상자에 50개씩 넣어 판매되는데 상자에 포함된 불량품의 개수는 이항분포를 따르고 개수를 X로 한번 잡아볼게요. X는 이항분포를 따르고 평균이 뭐 M이고 분산이 25분의 48이라 했는데 한 상자에 50개 들어가 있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50개에서 하나씩 보면서 이게 불량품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과정이니까 총 50번의 시행이 반복되는 거고요. 그때 확률이 지금 안 나와 있긴 해요. 근데 일단 평균이 M이라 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식을 세울 수 있는 게 50P가 M이구나. 그 다음에는 분산이 25분의 48이라 했는데 저기서 P를 구할 수 있겠죠. 여기다가 1-P를 곱한 게 분산이란 말이에요. 그럼 여기서 이 2차 방정식을 풀면 돼요. 자, 풀어볼게. 얘는 풀어보면은 지금 일단 뭐 전개시켜보면은 넘기면서 전개시킬게요. 50p제곱 마이너스 50p 플러스 25분의 48은 0이란 말이야. 그럼 여기서 25를 곱하기 전에 좀 약분부터 해보면 25p제곱 마이너스 25p 플러스 25분의 48이 24가 0이다 이런 얘기겠죠. 그럼 양변에 25를 곱해보면 모든 변에 p제곱, 그 다음 여기는 25제곱 p, 24는 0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럼 이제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냐. 뭐 25, 25를 찢어내고요. 여기서 24랑 1을 찢어내보시면 25랑 24랑 그 다음에 25랑 1을 더했을 때 25로 묶이면서 25의 제곱이 만들어져요. 그럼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뭔 소리야? P가 위에다 쓸게요. P가 25분의 24거나 아니면은 P가 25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자, 어쨌든 내가 저 윗줄만 알아내고 뭐 여기까지 알아냈어요. 자, 한 상자를 판매하기 전에 불량품을 찾아내기 위하여 50개 제품을 모두 검사하는데 총 6만 원의 비용이 발생을 하고, 만약 검사를 하지 않고 한 상자를 판매할 경우 한 개의 불량품에 A1의 애프터 서비스 비용이 필요하다. 자, 한 상자 제품 모두 검사하는 비용과, 그러니까 이 말은 6만 원 얘기하는 거죠. 6만 원과 그 다음에 애프터 서비스로 인해 필요한 비용의 기대값. 자, 이거는 사실 불량품이 몇 개 나왔냐에 따라서 좀 달라요. 한 개 나왔으면 A1이고 A1이라 했으니까 두 개 나왔으면 2A1, 뭐 10개 나왔으면은 10A1, 50개 나왔으면 50A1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뭐야? 기대값이라 했으니까 E. 그 다음에 얘는 불량품의 개수의 A배가 이게 애프터 서비스 비용이 되는 거예요.
얘가 한 개면은 A1, 얘 두 개면은 2A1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 두 개 같다는 얘기인 거예요. 결론적으로 문제가 준 거는 이 AX와 6만이 같다. 거기서 A를 구하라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럼 여기서 내가 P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단 조건에서 보니까 M이 5 이하인 자연수라 했거든. 내가 지금 여기다가 P를 집어넣으면 M이 구해지는 상황이야. 그럼 P가 25분의 24일 때 M을 구해보면요. 약분되고 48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요때는 계산해보시면 M이 2가 되겠네. 근데 5 이하인 자연수라며. 그럼 얘는 탈락하는 거죠. P는 25분의 1이었던 건 거야. 그럼 뭐야? 나는 X에 대한 이 분포를 정확하게 구할 수 있어요. 아, B 50, 25분의 1이구나. 그 다음에 이 x도 구할 수 있죠. 그러면 이 AX를 지금 내가 구해야 되는 상황인데 얘는 A 곱하기 EX로 풀릴 거란 말이야. 그럼 뭔데? EX는 얘네들 곱해보면 방금 전에 곱한 것처럼 2A가 될 거예요. 그게 6만 원이랑 똑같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. 그럼 뭔 소리야? A는 3만 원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 거죠. 그럼 1000분의 A 구하시면 30 나오겠죠. 다시 해보세요.